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슈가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4일 내한 공연을 위해 입국한 맥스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My New Brother 슈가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 슈가와 맥스는 귀여운 V 포즈를 취하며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특히 두 사람 뒤로 방탄소년단이 지금까지 낸 앨범들이 걸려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앞서 슈가는 스포티파이의 개인 플레이리스트를 통해서 맥스의 곡 Love Me Less를 추천하는 등 음악적인 관심을 표현했으며, 맥스 또한 평소 방탄소년단의 음악에 큰 관심을 보였던 것을 계기로 둘의 만남이 성사가 되었습니다. 또한 티켓 판매와 동시에 매진을 기록하며 인기를 증명한 맥스는 지난 1월 14일 첫 내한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으며 또다시 한국에서 팬들과 만날 것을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에 팬들은 내 사랑 슈가, 늘 새로운 음악 들려줘서 고마워요. 맥스와 좋은 음악 여정을 보여주세요. 방탄소년단 슈가와 맥스의 친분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방탄소년단 슈가, 맥스와의 음악적 교감을 응원합니다. 민피디님, 많은 분들과 교류하면서 음악적으로 더욱더 성장하시기를 언제나 응원합니다. 화이팅! 와, 우리 민피디님 조만간 또 멋진 콜라보곡 기대합니다. 등 열띤 반응을 보였습니다. 슈가와 맥스가 협업한 곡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가능성이 없지 않아요. 자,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 15일 스타벅스 업체 측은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와 방탄소년단의 협업이 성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스타벅스가 연예인과 협업해 관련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BTS 프로모션은 Be the Brightest Stars라는 캠페인으로 오는 21일부터 진행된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캠페인은 캠페인 케이크를 포함한 캠페인 푸드 2종을 구매하면 purple candle 1개를 받을 수 있고, 프로모션은 매장에서 purple candle이 모두 소진되면 종료가 된다고 하는데요. 캠페인 케이크는 퍼플 스타 컵케이크와 퍼플 베리 치즈케이크 2종으로, 이 외 캠페인 푸드는 블루베리 스타 마카롱, 바닐라 스타 마카롱, 퍼플 스타 파운드 3종으로 이루어지며, 퍼플베리 치즈케이크와 블루베리 바닐라 스타 마카롱에는 BTS의 공식 로고 모양을 본뜬 초콜릿이 올라간다고 전했습니다. 아, 꼭 사먹어야겠습니다. 퍼플 캔들 또한 방탄소년단의 공식 로고에 방탄소년단 팬들의 고유 색깔인 보라색을 더했습니다. 한편 이 프로모션의 모든 수익금은 청소년 독립 프로젝트에 기부될 것이며, 캠페인 외에 MD 출시 여부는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꿀팁 여러분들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슈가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